앞에 제작 보고에서 이정재 배우님이랑 황정민 배우님이 관전 포인트로 꼽으셨을 만큼 그럴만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유이라는 캐릭터가 또 특히 베일에 쌓여 있었는데 어떤 부분에 좀 중점을 두고 연기를 했는지 스포일러가 되지 않는 선에서 좀 가능하면 답변 부탁드립니다.
네, 뭐 유이라는 인물이 갖고 있는 어떤 특이한 캐릭터, 특성 있는 캐릭터가 어쨌든 관객분들한테 눈에 띄게 다가갈 거라고는 생각을 해요. 근데 저도 시나리오를 처음에 보고 그 지점에서 연구를 하다가 어쨌든 시나리오상의 유이라는 인물도 <clears throat> 자신의 과거, 자신의 예전에 겪었던 어떤 죄의식, 자신의 가족, 뭐 이런 것들에 대한 어떤 마음들이 좀 항상 부채처럼 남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그 마음을 이해하는데 어쨌든 중점을 둬야 된다고 생각을 했었고, 그게 이제 어떤 이 유이라는 인물의 어떤 가장 중요한 부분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을 했고, 뭐 외적인 부분이나 어떤 뭐 말투나 행동이나 이런 것들은 사실 너무 과하지 않게 오히려 그냥 너무 특이하지 않게 하려고 연구를 했던 것 같고, 오히려 그 사람의 마음, 그 사람이 오롯이 이 세상에 서 있을 수 있게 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라는 생각을 후반부로 갈수록 조금 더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아직도 좀 이 바이러스 때문에 흉흉한데요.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모쪼록 건강이 우선이니까요. 기자님들 건강 챙기시고 앞으로도 건강하게 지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저희 영화, 저는 오늘 사실 이제 두 이제 선배님하고 감독님하고는 다르게 저 오늘 처음 봤는데 마치 남의 영화 보듯이 굉장히 재밌게 봤어요. 기자님들도 재밌게 보셨기를 바라고요. 재밌게 보셨다면 많이 도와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오늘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
네, 이정재 배우님.